오늘 2022년 임인년 우리 닭띠분들의 운세 알아볼 건데, 닭띠는 어떻게 하면 또 대박의 운으로 또 가져갈 수 있을지 없을지 한번 전체적인 운세 말씀 부탁드립니다.
호랑이 해운의 닭은 안 좋아요.
아이고.
호랑이를 만나면 의외로 보면은 조금 안 좋은 기운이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 그래도 이제 일단은 계후생들은 인간 배신이 있겠어.
네. 음, 음, 음.
인간 배신. 인간 배신이라는 거는 직장하고 사람 관계에서 인간 배신이 들어오고, 다른 남녀 관계에서도 배신이 들어오고, 그렇기 때문에 결혼을 앞두거나 혼을 앞둔 분들은 조금 뭔가 모르게 잘 더 알아보고 깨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계후생들은 인간을 조심해야 된다.
인간 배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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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다음에 이제 신유생들은 어떤 새로운 어떤 사업이라든지 새로운 어떤 일적인 부분들은 추진하는 거는 들어와 있어요.
음, 음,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일은 시작하는 건 좋으나 그 일들이 뭔가 모르게 대박이 나는 운은 아니기 때문에 큰 돈 번다 생각하지 말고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고, 다음에 이제 뭐 새로 인연이 들어오는 거나 뭐 이제 인간관계 이런 거는 썩 나쁘지가 않아서 신유생들은 괜찮게 잘 넘어갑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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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신유생들도 또 건강이 조금 안 좋아질 수도 있어요. 건강은 조금 조심해야 된다고 나오고, 다음에 이제 기후생들은 사업의 운들이 좀 굉장히 좋게 들어있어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그냥 기존에 하던 대로 밀어붙이면 더 좋을 것 같고, 조금 여기도 사업의 운도 썩 나쁘진 않은데 여기도 이혼하거나 여러 가지 이제 약간 불륜, 다음에 바람이 들어온다든가 인간 바람이 들어서 약간 이제 남자들 간에 약간 오해를 많이 받는 그런 기운이 되기 때문에 가정에 있는 사람들은 조금 바람을 조심해라 하는 운이고, 직장 하시는 분들은 그닥 썩 좋지도 않고 나쁘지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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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뭔가 모르게 그냥 그 기운 자체가 그냥 고만고만하게 보이고, 정유생 66세들은 이제 호랑이 운의 건강이 굉장히 안 좋죠.
음,
몸이 많이 안 좋아지는 기운이고, 하던 일을 도중 하차가 되는 그런 기운이기 때문에 새로 시작하는 거는 조금 반대를 하는 그런 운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냥 기존에 하던 대로만 움직이면 되고, 그냥 건강만 잘 챙기고 그냥 무탈하게만 그냥 잘 지키면 잘 넘어가는 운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네. 어, 음, 음, 음,
그래서 어찌 보면은 닭띠들은 운이 썩 좋지가 않아서 뭐 아예 대박은 없지만 그래도 조금 조심할 것만 조심하고 또 이런 데 와서 좀 물어보셔서 처방을 좀 잘 얻어가면 좀 안 좋은 살을 좀 풀어가지고 하면은 조금 잘 넘어갈 수 있는 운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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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이게 좀 안 좋은 운들을 좀 선생님 말씀대로 이런 좀 비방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좋은 운으로도 바꿀 수 있는 건가요?
네, 요 살풀이나 좀 운을 돌려가지고 조금 이렇게 빗겨가는 방법도 있고 해갖고 운을 100% 확 돌려는 못 놓지만 그래도 안 좋은 건 비껴갈 수 있게끔, 그리고 조금 운을 내가 돌려갖고 받을 수 있게끔 조금 할 수는 있고, 그러니까 안 하는 것보다 하는 게 훨 낫다고 저는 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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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그리고 오늘 선생님 말씀해 주신 게 띠랑 나이만 본 거죠?
네, 띠랑 나이랑 본 거고, 상세한 거는 또 다시 또 그 달하고 또 일하고 또 틀리기 때문에 와가지고 직접 물어보시고 또 그 사람의 기운에 따라 또 틀리기 때문에 다시 상세하게 물어봐서 답을 찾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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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좋습니다.
감사합니다.